지금부터 울산과학대학교 간호학부 제이십칠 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각자의 촛불을 밝힌 학생들이 전문직 간호사로 책임과 의무를 다짐하는 나이팅게일 선서를 하겠습니다.
선서. 나는 일생을 의롭게 살며 전문 간호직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하느님과 여러분 앞에 선서합니다.
조홍래 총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었던 이 촛불처럼 늘 따뜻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진짜 간호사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손길이 환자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여러분의 눈빛이 환자에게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총동문회 일원으로서 여러분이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간호학부 후배들의 선배들을 위한 축하 합창과 응원 무대입니다.
Happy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어, 저도 이 년 전에 나이팅게일 선서식 학생으로 참여했었는데 그 모교의 졸업생으로 이제 나이팅게일로 선정돼서 되게 뜻깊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임상 실습을 앞두고 있어서 되게 많이 떨리고 이제 수많은 이론 수업으로 인해서 힘들 텐데 그래도 그 기억들이 힘들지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추억이라 생각하고 꼭 잘 이겨내서 임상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통해서 간호사로서의 첫 발을 내딛게 됐는데, 지금까지 배운 이론을 실습에서 직접 실무에 적용해보면서 환자를 생각하는 간호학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